백두그룹이야, 백두그룹.
<laughs>
이게 우리 저기야.
내가 폐렴을 두 번이나 걸려서.
네.
이게 이메일 번호.
예, 너 이번에 아니었으면 나 광자 언니 옛날 전화번호밖에 없어가지고 그 전에 저 효자촌 살 때밖에 분당 살 때밖에 몰라가지고 연락.
예. 그 우리 저 병선 사장님은 그냥 이제 완전 건강 회복되셔가지고, 예.
예. 아유, 하루에 3번 쓰러져서 난 이제 가는 줄 알았어.
스카이랜드 그래?
그 양반.
아, 요즘 뭐 있으시죠?
근데 혈압이 떨어져갖고 약을 그 부정맥이라서 이렇게 100, 그러니까 147까지 올라갔거든. 그러니까 이제 그게 내리기 위해서 약을 계속 투여해서 한 4년을 그랬더니만 여기 수술하고는 심장 그걸
음, 음, 그게 들어가는 거, 파이프, 응,
그래서 그걸 한 달에 한 번씩 보거든.
응.
그래서 괜찮다고 괜찮다고 해서 봤는데 <laughs> 너가 왜 비켜?
얼굴 보려고.
얼굴 보려고.
<laughs> 얼굴 보려고?
이제 완전 회복되셨지 뭐.
아니 그래가지고는 나흘 동안을 입원해갖고 살펴보니까 약을 너무나 오랫동안 투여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약을 이제 떼어버렸어. 그 약은. 그리고 이제 다른 약으로 이렇게 대치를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살았어. 아, 길게를 못 있지.
좀 오래 있지.
우리 집 아빠 안 좋지. 가게 내가 없으면 세무서 일이고 은행 일이고 다 빼는데 어떻게.
글쎄 오죽하냐마는 여기보단 거기가 더 급한 것 같으네, 내가 느끼.
그래서 그냥
내 마음이지?
언니도 큰언니도 편찮으시고 이제 둘째 언니 보지도 못하고 돌아가셔서 그냥 마음이 그렇게 아파서
오빠도 조금 왔대잖아.
<laughs> 그 줄 달린 거 보니까 우리 저기 그 누구야, 우리 과장 전,
한 달을 내가 자꾸 울더라고. 그래서 보려고 온 거야.
언니 몇 살이야?
응?
우리 언니 돌아가신 언니 80인데 돌아가셨어.
우리 옛날 학교 과장 생각난다 얘.
응.
아, 그래도 팔자를 붙여서.
근데 이렇게 나이가 먹으니까 60고비, 70고비, 80고비 이렇게 고비가 넘어가더라. 그러면 또 한참 가다가 고개 딱 이렇게 10년 주기로 저기 하더라고.
나 아직 38이라서 겁이 없거든요.
<laughs> 그래.
너를 그러고 나가면 누가 아팠다 그러냐?
그래, 저렇게 둥근 달인데. 보름달이야.
그래.
나보다 훨씬 이쁘고 야야 건강해 빈다야.
우리 경기가
수술한 사람인가 그러겠다 너.
그래 말이야. 또 흥분되더라고.
체중이 줄어도 너도 얼굴이 안 나타나는구나.
그래도 이렇게 보니까 조금 살이 조금 생겼다.
너 체중 이번에 많이 빠졌어?
주름 없는 거야, 너는 야.
응? 나 62kg 나갔었잖아. 그전 때 올 때 52까지 떨어진 거야 내가.
음, 음.
가게 옮기면서.
나도 그렇게 될 것 같아.
남이섬.
나는 모르겠어. 남에서는 안 간 것 같은데.
그래?
몰라 갔는지 안 갔는지도.
가지마 그러면.
가고 싶은데 없어요?
아, 여기가 좋다고 하더라고.
오늘 좀 어디?
근데 거기가 멀은지 난 가까운지는 모르겠어.
이게 할머니들을 데리고 어디를.
양수리 수종사라는 데가 멀지요?
데모할 거예요.
시집가냐?
아유.
<laughs> 우리 여기 저 사진으로 하나 눌러주세요.
자연스럽게.
요걸로 하나 눌러주세요.
예, 그래 하나 눌러드릴게요.
암만 흔들어도 소용없어.
야, 자 흔드는 거 봐라. 아직도 남아있긴 하구나.
내가 엄마한테 엄마.
한참 당도 시켰어.
응.
혼나야 돼. 누가 제일 먼저 엎드려 뻗쳐.
너는 병원에 갔다 온 사람이 아니에요?
맞아.
얼굴이 저렇게 동글동글하니 더군다나 뭐가 맛있어요?
아니, 뭘 하는 거지?
아니, 나는 우리 이모애들 보라고. 어머니, 뭐 눈을
메뉴를 보고 정하라고?
하나만 더 줘봐요.
씻고 또 없다고 하니까.
아니, 그냥.
야, 너희들이 뭐가 맛있는지 정해라.
아니, 그 세 분이 그 세 분이 고르시고, 어,
그러니까 우선 고르시고 또 이쪽으로 남겨주세요. 예. 저는 얘들 씹으면 싹싹싹싹 막
응. 싹 시커매지잖아.
맞아, 시꺼매. 그게 맛있어.
그러니까 엄마 100살 살아. 근데 80살 되니까. 그 다음부터 안 해. 우리 엄마는 내 딸을 내가 호강스럽게 컸잖아.
어.
절대 안 아프고 평생 살 줄 알았대. 이거 클 때 고생한 애들이 얼마나 많았는데.
그래도 엄마하고 얘기할 수 있을 때 많이 해. 우리 엄마 보고 엄마 지금 몇 살 됐어?
맞아.
이제 70 다 됐어. 언제 그렇게 먹었냐. 그러니까 엄마하고 나이 차이는 항상 그거잖아.
너 지금 두 번째 수술한 게 언제라고?
4, 26일 날.
3월.
얼마 안 됐,
근데 그럼
보름 됐지.
근데 이렇게 일어나게 된
의술이 발달돼서 그러나 봐, 그치?
그런가 봐.
우리는 질겨서 그래. <laughs> 우리는 질겨서 그래.
감사해요.
왜? 아픈 너를 좀 웃음이 나네.
이거 그냥 깐 거예요.
예. 예, 조금 뽑았고 여기다가
그거 드셔보세요.
가면 되지.
예.
잠깐 이거 판만 갈아드려야 돼요.
아, 그랬어?
돼지고기 올려야 돼요.
그거 너무 멋있어요.
응.
가차에서 크로스 사진을 이렇게 해보면 좋더라고.
나는 더 던져.
했는지.
어.
어디서 또 피리 소리가 나기 시작하네 또.
야, 원래 그거 대장이잖아.
어디서 또
바로 옆 사이드에서 오구나. 방향이
아니, 아르헨티나에서 손님이 왔는데 글쎄 옛날
어디서 가죽 피리 소리가 슬슬 나기 시작해.
소리 내야지.
습관을 하면 안 되잖아. 아르헨티나에서도 방귀 뀌나?
네가 좋은 게 뭐가 있는가?
파란 옷이 이쁘게 나온다니까. 저 배도 건너편에 있구만 뭐.
아. <laughs>
집에서 사니까 머리도 안 풀려.
<laughs> 그 사연을 알고
맞아. 그럼 알아주지. 나 한 봐주느라고.
봐주니라고.
봐주느라고.
얘가 이럴 때 보면은 꼭 저기 같아. 그죠?
대학 때하고 똑같아.
얘가 빨간 오바 입고. <laughs> 그 영어 선생님.
나 오늘 빨간 거 입고 올래다가 이거 입고 왔어. <laughs> 아, 추울까봐 그래도 좀 따뜻한 거 입어야지. 난 안 되니까.
그럼 날씨가 오늘 의외로 우산하다.
어.
하나.
아니, 오늘 날씨가 좀 약간 춥바람 불더라고.
이게 보이겠어?
그냥 막.